네, 문법 개념 정리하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단어에 대해서 정리하고자 합니다. 문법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개념만 정리합니다. 예시는 반드시 찾아서 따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네, 단어를 공부할 때는 먼저 나오는 게 어간, 어미, 접사의 개념입니다. 네, 어간과 어미를 먼저 구분하면요. 어간은 용언 활용 시에 변하지 않는 부분이고 어미는 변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간은 변하지 않는다, 어미는 변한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어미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죠. 어말어미와 선어말어미로 나눠집니다. 어말어미는 다시 나눠져요. 종결어미, 연결어미, 전성어미로. 그래서 이 종결어미는 평서형, 의문형, 명령형, 청유형, 감탄형 이러한 예시들이 있고요. 연결어미는 또 나눠지죠. 대등적 연결어미, 종속적 연결어미, 보조적 연결어미로 나눠집니다. 전성어미는 크게 명사형 전성어미와 관형사형 전성어미로 나눠지고요. 그 예시들은 화면을 보시면서 따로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말어미가 있으면은 그 앞에 쓰이는 선어말어미도 있습니다. 선어말어미는 네, 대개는 높임의 선어말어미, 시제 선어말어미, 공손의 선어말어미 등이 있다라고 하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어간 어미가 같이 나올 때 또 헷갈리는 개념이 어근이죠. 어근과 접사라고 하는 것을 또 묶어서 같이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어근은 단어의 중심 의미를 나타내는 부분이고 접사는 단어의 부차 의미를 나타내는 부분이다라고 하는 것, 서로가 다르다라고 하는 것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단어를 공부할 때 형태소가 빠질 수 없죠. 형태소는 최소의 의미 단위입니다. 일정한 뜻을 가진 가장 작은 말의 단위를 형태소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형태소는 자립성 유무와 실질적 의미 유무에 따라서 또 나눠집니다. 자립성 유무는 자립 형태소와 의존 형태소가 나눠지는데요. 자립 형태소는 혼자서 쓰일 수 있는 거고 의존 형태소는 혼자서 쓰일 수 없는 기대어 쓰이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이 어떤 것에 해당되는가는 제가 화면에 표시해 두었고요. 실질적 의미 유무에 따라서 또 실질 형태소와 형식 형태소 나눠집니다. 그래서 실질 형태소는 실질적 의미를 갖는 거고 형식 형태소는 문법적 의미만을 갖는 형태소다라고 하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실질 형태소에서 이 부분이죠. 용언의 어간 부분. 이 부분이 따로 있다라고 하는 거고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형태소에는 이형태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 형태는 또 크게 나눠지는데요. 의문론적 이형태와 형태론적 이형태 나눠져요. 의문론적 이형태는 하나의 형태소가 다른 의문 환경에 다른 형태를 갖고 있는 걸 말합니다. 예를 들면은 어떠한 사람 이름 쓸 때 철수, 가, 영희, 가 이렇게 쓰이기도 하지만 그것이 받침이 있을 경우에는 네, 영순, 이 이렇게 표현되죠. 이렇게 주격조사가 서로 다르게 표현되는 거, 목적격 조사가 다르게 표현되는 거, 조사가 다르게 표현되고 선어말어미가 다, 다르게 표현되는 거. 네, 이와 같이 다르게 표현되는 것들이 의문론적 이형태로 있다. 근데 이것은 의문 환경에 따라 달라진다라고 하는 것이 핵심적인 부분이고요. 형태론적 이형태는요, 네, 하나의 형태소가 다른 환경에서 다른 모습을 띠는 거예요. 네, 선어말어미와 명령어, 종결어미 예시가 있긴 한데요. 예시 통해서 반드시 정리할 필요 있고요. 여기서는 개념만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어는 단어 조, 다, 자립할 수 있는 말 중에 가장 작은 단어인데요. 중요한 거는 조사는 단어다라고 하는 거 정리해 주시기 바라고요. 또 단어의 개념 중에 하나는 합성어와 파생어가 나오죠. 네, 합성어와 파생어를 보려면은 이 개념부터 봐야 됩니다. 단일어와 복합어부터 봐야 되는데요. 단일어는 하나의 어근으로 이루어진 거고요. 어근의 개념, 우리 앞에서 정리 한번 했습니다. 어근, 단어를 중심에 단어의 중심음을 나타내는 부분이라고 했습니다. 단일어는 하나의 어근으로 있는 거, 복합어. 복합어는 아니겠죠. 그러면 하나의 어근이 아닌 건데요. 중요한 거는 복합어가 합성어와 파생어로 나눠져요. 합성어는 두 개 이상의 어근이 합쳐진 거고 파생어는 접사 플러스 어근입니다. 그래서 접두사가 앞에 있을 수 있고 접미사 어근 뒤에 붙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접사 플러스 어근이 파생어다라고 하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합성어는 크게 통사적 합성어와 비통사적 합성어로 나눠져요. 통사적 합성어는 우리 문장의 일반적인 단어 배열과 같은 유형의 합성어로서 뭐 명사 플러스 명사, 용언의 관형사형 플러스 명사, 명사 플러스 용언 이런 것들이 대개는 통사적 합성어에 해당되고요. 비통사적 합성어는 우리말의 일반적 단어 배열에 어긋나는 겁니다. 그래서 용언의 어간과 체언이 연결될 때 연결어미가 생략되는 거, 예, 용언의 어간과 용언의 어간이 연결되는데 매체, 매체, 매개체인 연결어미가 생략되는 거, 부사가 체언을 수식하는 거, 한자어에 많이 나타나는 것으로 일반 어순과 다른 방식 구성하는 이러한 유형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 예시 반드시 정리하셔야 됩니다. 단어 간의 의미 관계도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크게는 의미의 계열 관계로서 네, 보시는 바와 같은 네 가지 관계들이 있습니다. 유의관계, 네, 유의어죠. 보통 우리가 말하는 반의관계, 반의어입니다. 서로 반대되는 개념. 상하관계, 어떤 것이 포함하거나 포함되는 의미관계를 말하고요. 부분과 전체의 관계, 이것은 한쪽의 의미가 다른 쪽 의미의 구성 요소가 되는 의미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의미의 계열 관계를 보았다라고 하면 의미의 복합 관계도 있습니다. 네, 동임, 동음이의어와 다의어가 있는데요. 동음이의어는 소리는 같으나 뜻이 다른 단어고 다의어는 두 가지 이상의 뜻을 가진 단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우리 단어, 네, 문법을 공부할 때 단어라고 하는 이 키워드와 관련된 핵심적인 문법 개념들을 살펴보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시 따로 정리하시면서 반드시 같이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